너는 특별하단다.
너는 특별하단다. 연믹이란 작은 나무 사람들이 있었어. 그들은 모두 엘리라는 목수 아저씨가 만들었지. 연믹들은 잿빛 별표가 든 상자와 잿빛 전표가 든 상자를 들고 마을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만나는 이들마다 서로 별표나 전표를 붙이며 하루를 보냈지. 온몸이 별표로 가득해서 번쩍거리는 연믹도 있어. 하지만 연믹들 중에는 재주가 없는 이들도 있었어. 그들은 언제나 잿빛 전표를 받았지. 펀치넬로도 그 중에 하나였어.
난 아무래도 좋은 나무 사람이 아닌가 봐.
어느 날 펀치넬로는 우연히 루시아를 만났어. 그녀의 몸에는 별표도 전표도 아무것도 없었어.
아무래도 나도 정말 그렇게 되고 싶어. 어떤 누가 주는 표시도 받고 싶지 않아. 너의 몸에는 어째서 표가 없니?
별거 아니야. 난 매일 엘리 아저씨를 만나러 가는 것뿐이야.
엘리 아저씨라고?
그래, 목수 엘리 아저씨 말이야. 나는 아저씨한테 가서 함께 있다 오곤 해.
왜?
왜인지는 내가 직접 알아봐. 아저씨는 언덕 위에 계시거든.
하지만 아저씨가 나를 만나보고 싶어 하실까?
펀치넬로는 마침내 엘리 아저씨를 찾아가기로 마음먹었어. 펀치넬로는 언덕 위로 올라가 커다란 작업장 안으로 들어섰어. 모든 게 너무나 커서 펀치넬로의 나무는 둥그레졌지. 펀치넬로는 침을 꿀꺽 삼키고 몸을 돌렸어.
아무래도 그냥 집에 가야겠어.
펀치넬로야, 펀치넬로야, 만나서 정말 반갑구나. 어디 내 모습을 한번 보자꾸나.
저, 저를 아세요?
물론이지. 내가 널 만들었는걸. 응, 나쁜 표를 많이 받았구나.
저도 이런 표를 받고 싶진 않았어요. 엘리 아저씨, 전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요.
얘야, 내가 원망할 필요는 없단다. 나는 내 있는 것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상관, 상관하지 않는다.
정말이요?
물론이지. 내가 너도 그럴 필요가 없단다. 누가 너에게 별표나 전표를 붙이지? 너와 똑같은 유니크 나무 사람들이야. 펀치넬로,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하단다. 난 내가 아주 특별하다고 생각해.
제가요? 특별하다고요? 뭐가요? 저는 빨리 걷지도 못하고 높이 뛰어오르지도 못해요. 제 몸은 여기저기 티로 묶어져 있고요. 이런 제가 당신에게 왜 특별하죠?
왜냐하면 내가 너를 만들었기 때문이지. 너는 내게 있어 소중하단다. 날마다 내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단다. 몸에 표가 하나도 없는 루...
몸에 표가 하나도 없는 언니 때문에 오게 되었어요.
알고 있단다. 루, 루시아가 너에 대해 말해 주었거든.
어째서 루시아의 몸에는 표가 붙지 않나요?
루시아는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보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마음먹기 때문이지. 그 표는 내가 붙어 있게 하기 때문에 붙는 거란다.
뭐라고요?
이 표는 내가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할 때만 붙는 거야. 내가 너의 사랑을 깊게 신뢰하면 할수록 너는 그 표에, 표들에 신경을 덜 쓰게 된단다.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어요.
차차 알게 되겠지. 시간이 좀 걸릴 거야. 내 몸에는 표가 많이 붙어 있구나. 이제부터 날마다 너를 찾아오렴. 그러면 내가 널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 알게 될 거야. 알게 될 테니까. 기억하렴. 내가 너를 만들었고 넌 나도 특별하단다. 나는 결코 좋지 못한 남의 사람들을 만든 적이 없어.
그 말이 맞을지도 몰라.
바로 그 순간 펀치넬로의 몸에서 전표 하나가 땅으로 뚝 떨어졌어.